자, 제가 오늘 소개드릴 상품은 그렇게 엄청난 것은 아니지만 대단한 것입니다. 군바리가 알려드립니다. 보십시오. 이거는 샴푸입니다. 이 두 번의 펌프질로 제 몸을 산산조각을 했습니다. 가소롭게 그졌군요. 이제 제가 뭘 팔려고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약을 파는 5분 샤워입니다. 여러분이 자기 시간 뺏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자기 시간 뺏기는 걸 싫어하실 겁니다. 여기 야간 근무 자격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걸려나오는 시간을 보십시오. 존나 아깝습니다. 여기에 밥도 먹고 운동도 해야 됩니다. 이 시간에 샤워를 언제 합니까 대체? 점호 끝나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점호 끝나고 하면 되잖아.
닥치세요. 전 보일러병입니다. 9시에 순찰 가야 돼요. 8시 50분에 야간 근무 자격이라 생각합시다. 그럼 45분쯤에 샴푸를 들고 샤워장에 가세요. 그 다음 이렇게 펌프질을 존나 합니다. 그리고 머리에 바르세요. 여기엔 준비물이 있습니다. 썩어 문드러진 위생개념과 엄청난 못눌리, 그리고 당당함과 병신력을 함께 섞어 이렇게 야무지게 섞어주면 건전하고 건강한 5분 샤워가 될 수 있습니다. 에휴 씨발. 자, 이제 이 샤워장은 전쟁터입니다. 당신의 샤워를 보고 떨어져 나가는 선임이 하나, 둘.
어머, 저 새끼 뭐야?
당신의 샤워는 위대한 군생활을 말하듯 밝게 빛날 겁니다. 감내하세요. 저도 몇 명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나저나 시간이 엄청 촉박할 겁니다. 샤워 중 머리만 감는 게 아닌 이도 닦고 옷도 갈아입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머리 말리는 시간은 사치입니다. 후기입니다.
요즘 PX에 베라이 스킨 들어와서 너무 좋더라고. 치킨 착하고 촉. 전이초에 선이라니 점호 5분 전에 샤워를 가자 해서 갔지. 근데 점호 전에 걔 나가더라고. 난 그날 점호 늦어서 걔 닦였고. <laughs> 심냐.
자, 마지막 5분 샤워에 꼭 필요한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동기입니다. 동기. 이렇게 5분 샤워를 할 때 동기를 데려다 놓고 스무스하게 돌려주면
동기의 내장이나.